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씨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씨젠에 대한 영상은 지금 일주일째 계속 올리고 있고요. 어, 오늘도 영상을 올리는데 이 영상은 이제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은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부터 씨젠이 이십사만 원대 횡보하고 이십삼만 원대까지 내려왔을 때도 계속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라고 일주일 내내 말씀을 드렸고요. 드디어 이제 오늘 급등이 나왔었죠. 어, 이십이 퍼센트의 초급등이 나왔었고, 어, 아마 조정시 매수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구간이 나왔었죠. 어, 이 종목이 좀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이제 그 급등이 이십이 퍼센트나 나왔는데 종가가 일 점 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에 이제 그 물려 계셨던 분들이, 어, 고점에 다다르면서 차익, 그 차익 매물이라든지, 어, 그 정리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쏟아져 나온 걸로 보이고요. 그 점이 좀 많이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저항이 이십구만 원이었어요. 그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십구만 이천 원이 저항이었는데 정확하게 저항 구간을 찍고, 어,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나 이 종목이 아직 끝났다고는 보지는 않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오늘 윗꼬리를 너무 크게 달았단 말이죠. 한 이십이 퍼센트를 찍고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마감해 줬으면 뭐 내일이나 모레 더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빠졌단 말이죠. 고가 대비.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게 지루한 횡보를 할 가능성이 너무 높아졌습니다. 그 점이 씨젠에 있어서 너무 아, 그 아쉽고 안타까운 점이고요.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육조 사천억 원이나 되다 보니까 이 시가총액에 대한 무거움, 그 물량에 대한 부담, 삼십만 원대의, 어, 고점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에 대한 부담들, 이런 것들을, 어, 아주 세게 저항을 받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씨젠을 바라보는 입장을 조금 변화를 줬는데요. 이 종목은 이제 너무 저항이 강하다. 사실 오늘 이십이 퍼센트 급등 나왔었으면 그래도 종가가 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를 하면서 이십칠만 원대에서 마감을 했어야 이게 정상적인 주가 흐름인데, 상승폭을 다 반납하고 마감했단 말이죠. 이 부분이 사실상 차트상으로는 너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제가 예측했던 흐름은 차라리 이십칠만 원 정도 십 퍼센트만 오르고 또 내일도 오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날도 삼 퍼센트 오르고 이런 방향을 저는 원했었는데, 그냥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 올렸다가 그거를 그 차익 매물을 쭉 빼면서, 어, 보합권으로 마감을 해버린 것이 아주 차트상으로 좋지 않은 흐름으로 끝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씨젠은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많이 몰려있는 종목이라 이렇게 매물이 쏟아져 나오는 거고요. 아, 시가총액이 너무 무겁습니다. 너무 무겁고 매물대에 대한 저항이 너무 강하고요. 어, 씨젠이 손실 볼 확률은 그 뭐 급락 이런 그 급락이나 이런 상황이 나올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수익을 좀 극대화하려면 시가총액이 아직 오천억 미만인 그런 종목을 다시 매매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씨젠 주주님들한테도 한번 의견을 얘기해 보고요. 어쨌든 오늘 급등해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어, 급등할 때 못 보셔서 수익 실현 못 하신 분들은 조금 안타깝지만 추후에 반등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수익 실현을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주주님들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납니다. 어, 그리고 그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